안녕. 석상발화야. 음, 아까 그 도마뱀, 음, 검색해서 찾았어. 코모도 왕 도마뱀. <laughs> 아, 연애 이야기를 했으니까 쭉 이어가면, 음, 선본 얘기 좀 할까? 선 많이 봤어, 정말. 음, 어, 이십 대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십 대 후반에 그 결혼하려고 했던 여자, 아, 생기기 전에 선은 정말 많이 봤어. 그리고 그 여자랑 헤어지고 나서 어, 서른 한 두 살? 어, 한 서른 한 두세 살까지는 선을 굉장히 많이 본 것 같아. 어, 내 느낌에는 한 백 명은 본 것 같아. 음, 우리 엄마가 선보라고 하지는 않았어, 솔직히. 음, 우리 엄마는 결혼하라 소리 잘 안 하거든. 아버지가 조금 하기는 하는데 엄마는 결혼하라 소리를 전혀 안 하는데, 어, 대신 이제 선자리가 있다고 얘기는 하시지. 어머니 친구부, 그때는 어머니 이제 친한 친구분하고 이제 같이 살아, 그 근처에 살아서, 어, 선불래 하고 하기도 하고 아니면 뭐 지인분들 다른 분이 놀러 오셔서 뭐 선보겠냐고 얘기도 해보고. 그 직업이 자동차 정비사라는데 어른들은 되게 그 직업이 되게 그 좋은 직업으로 생각들을 하시더라고. 밥은 안 굶겨 죽인데, 어, 밥만 안 굶겨 죽여요 라고 이제 대, 어, 대답은 했지. 정말 그러니까. 그 선은 그때 정말 왜 받아서 봤냐면, 어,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니까 그 시, 어, 선 안 본다고 안 본다고 하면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아, 선자리도 안 들어올 것 같아서 그때 초창기에 들어올 때 싫든 좋든 그냥 나갔어. 어차피 여, 여자친구도 없었고 없었기 때문에 에이, 뭐 나중에 내가 필요할 때 필요할 때 가서 뭐 소개시켜달라고 하면 뭐 여직 안 나가던 애가 뭐 해달라고 한다고 그게 나오냐고. 그냥 받아둬야 아 나중에 나오겠다 싶어서 어, 그 마음에 갔어. 그러니까 어, 정말 그때는 음, 결혼할 생각으로 간 게 아니라 어, 내가 정말 아 그때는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없었거든. 음, 근데 아, 상황적으로도 그렇잖아. 이제 어찌 되다 보니 이제 그 여자랑 헤어지고 난 다음에도 나갔지. 어차피 이십 대 에, 그때도 나갔고 그 이후에도 나갔고. 왜냐면 헤어지고 나서 뭐 힘들었었겠지. 힘들었었겠지. 근데 나중에 내가 필요할 때 다 그런 거잖아. 내가 필요할 때는 개똥도 쓸라면 없듯이 들어왔을 때 미리 해야 되는 거거든. 그래 나야 얘는 어, 어, 한다고 했던 애야. 어, 쟤는 소개시켜줘도 안 해. 뭐 그런 게 있다고 나는 느껴서 그때 뭐 누가 해준다 그러면 가리지 않고 다 나갔어. 뭐 굳이 피하려고 하지도 않았고 그냥 해주면 다 나갔는데, 어, 선을 보면서 느낀 거, 어, 일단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면 어, 최대한 두, 세 번, 네 번은 만나려고 노력을 했어. 근데 선을 보면서 느낀 거, 선을 보면서 느낀 거, 전체적으로 음, 그 생활력이 강한 여자들, 그 좀 뭐라 그래야 될까, 그 어머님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약간 좀 그, 그런 여자들 있잖아요. 약간 좀 오지랖이 넓다라고 그래야 될지 뭐라고 하여튼 표현하기 근데 좀, 어, 활달하면서 활달한? 음, 좀 그러니까 내성적인 여자보다는 어찌됐든 좀 활달한 여자들이 많이 나오긴 하지. 근데 좀, 어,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그 생활력이 강하다고 표현하는 그런 여자들이 훨씬 더 많았던 것 같아. 어, 생활력이 강하다는 얘기는 돈을 잘 번다는 것도 될 수가 있고 억척스럽다고 될 수는 있는데, 지금은 워라벨 워라벨에서 work life balance라고 지금은 뭐 뉴스에도 나오고 뭐, 음, 뭐 지금 뭐 붐처럼 막 일어나서 뭐 얘기는 하는데, 난 예전부터 그 일과 아, 레저? 레저, 레저라고 하기는 나의 삶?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솔직히 했었거든. 그 전부터 여행을 많이 다녔던 이유도 그래서 그랬던 거고. 어, 근데 선을 나가서 보면 이렇게 생활력 강하신 분들이 많아. 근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나는 생활력 강한 여자를 원치도 않고 관심이 없거든. 어찌됐든 그게 돈에 집착한다고 해야 되나? 돈을 집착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분이. 근데 느낌은 그 다들 만나보면 이렇게 정말 그 생활력 강하다는 그 여자분들 그 풍기는 그런 거, 그게 엄청 강하시지. 뭐 강한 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렇다고 뭐 그 나는 삶의 질이 더 중요, 돈보다는 삶의 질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그 뭐가 삶의 질의 목표인지는 그 사람마다 솔직히 뭐 다를 수가 있겠지만, 어, 나는 가족과 함께 보낼 수 있는, 그러니까 가족이라 어차피 둘이서 결혼하면 가족이 되는 거니까, 그지? 어찌됐든 두, 어, 너와 내가, 아, 가족이 돼서 그 아이가 생긴다면 그 아이까지 행복하게 같이 지내, 그러니까 같이라, 같이 붙어 있다 또 좀 그러긴 하지만 어찌됐든 행복하게, 음, 행복하게, 음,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삶이 지향점인데, 그, 또, 돈에 이렇게 조금 포커스가 맞춰지시는 분들은, 아, 아무리 그래도 그게 마음에 안 가더라고. 뭐, 뭐라고 해야 될까? 아, 선을 보다 보니까 그런 분들, 아, 뭐, 당연히 소, 저 내성적이신 분들도 나오고 하기는 하는데, 비율을 따지자면, 어, 훨씬 그 생활력 강하신 분들, 그 외에 그 어머니들이, 아, 왜 어, 결혼하면 잘할 거야, 참해, 뭐, 하, 그, 그런, 그런 여자분들이 확실히 많이 나오는데, 이게 선을 봐봐야 나하고는 안 맞는 것 같더라고. 주, 개 중에 선은 진짜 한 백 번 본 것 같은데, 그 중에서 마음에 든 아가씨, 마음에 들어, 들어서 몇 번, 뭐 삼, 사 회 더 만났던 아가씨들이 열 명도 안 되니까. 정말 많이 만났는데 열 명도 안 되니까. 한 다섯 명이나 되려나? 그렇게 많이 만났는데 밥값으로 엄청 썼지 진짜. 만나면 밥 사야 되니까 한 번을 만나더라도 뭐. 어, 그래서 선은, 아, 뭐 소개팅은 뭐 그냥, 아이, 그래도 성공률이 높아 소개팅은. 근데 선은 아닌 것 같아. 그 옛날이나 선인 것이, 나는 왜 요즘 사람들이 옛날처럼 이렇게 선을 보고 그러지? 그랬는지 모르겠어. 근데 선 본 거, 선은 어, 정말 아닌 것 같아. 나의 그 뭔가가 확실하, 아, 뭔가가 확실하게 있다고 하면 그냥 나를 잘 아는 친구가, 나를 잘 아는 친구, 친구가 해준 거라면 그나마 승산이 있는데, 부모님이 해주신 선은, 아, 그건 정말 전혀 아닌 것 같아. 정말. 그거는 부모가 누구를 해준다고 하면, 아, 그건 안 받아도 돼, 진짜. 해본 결, 결과는 그 중에 뭐, 개 중에 뭐 진짜 뭐 일, 이 퍼센트의 확률을 갖고 있기는 하지만, 그게, 음, 내가 받아본 결론은 뭐 예를 들어서, 아, 집이 겁나게 잘 살아, 부잣집이야. 그래서 이 부잣집에 잘 보이려고 뭐 이렇게, 어, 오는 그거라면은 뭐 얘기가 달라지겠지. 근데 아, 나처럼 이렇게 뭐 평범하고 보잘것없는 집, 어, 보잘것없진 않아. 그래, 어찌됐든 그냥 평범한 집에서 이렇게 뭐 내가 더 특별한 것도 아닌데 뭐 선짜리 들어온다. 결코 원하는 스타일이거나 그럴 확률이 굉장히 적어. 그냥 어른들은 내 직업을 보고 아, 직업 정비사? 아, 좋은 직업이야. 왜 좋은 직업이라고 하는지 이유는 나는 모르겠는데 어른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고. 어른, 나를 바라보시는 어른들은. 그래서 선짜리는 그래서 많이 들어오긴 했는데 어, 선은 너희들은 보지 마. 너희들은 연애를 하든가 너희 친구들한테 소개를 받아. 그게 최고인 것 같아. 하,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그리고 연애 이야기는 아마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왜냐면 특별한 에피소드가 별로 더 없어. 뭐 어떻게 음, 하라고 얘기해 줄 만한 게 별로 없어. 음, 뭐 연애는 여기 나도 했던 게 여기까지고, 음, 연애 말고 뭐 다른 뭐 주제를 하나 또 정해서 다시 찍, 찍도록 할게. 오늘은 이만. 다음에 봐.